2살 위의 형인 일주일 전에 바로 여기에서 저에게 똑같은 수술을 받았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송파길맨 장택희 원장입니다. 초박피 포경수술을 끝냈는데요. 그런데 재미있는 것이 2살 위의 형인 일주일 전에 바로 여기에서 저에게 똑같은 수술을 받았다는 겁니다. 사연은 이렇습니다. 이 동생이 포경수술 받고 싶긴 한데, 여러분도 유튜브로 포경수술 검색하면은 엄청 고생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영상들을 몇 개 보고 나니까 겁이 나서 도저히 수술 받을 엄두가 안 났던 겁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바로 자기 친형이 포경수술을 받고 왔는데 너무 멀쩡한 거였습니다. 유튜브 동영상에서 봤던 거하고는 너무나 달랐던 겁니다. 허리도 못 폈다, 뭐 잠도 못 잤다 그러는데 옆에서 보니까 잠도 잘 자고 수술 받고 3일 뒤에 샤워하고 뭐 그냥 일상생활 하는데 문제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동생이 저에게 와서 바로 조금 전에 초박피 포경수술을 받았습니다. 네, 그 형은 수술 받고 일주일째인 오늘 실밥을 제거했습니다. 저 대기실에서 동생이 수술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동생 수술 받고 나오는 거 보고 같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수술 끝나고 그 형을 만났는데, 아니 왜 이렇게 수술이 오래 걸렸냐고, 자기도 그렇게 오래 걸렸냐고 저에게 물어보는 거였습니다. 아, 맞다고, 이 수술 이렇게 오래 걸린다고 하지 않았냐. 일반 포경수술 같으면은 대개 한 3, 40분이면 끝나지만 이 수술은 한 2시간 걸린다. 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초박피 포경수술이 수술 받는 입장에서는 진짜 좋은 수술이죠. 하지만 수술하는 의사 입장에서는 정말 1시간 반, 2시간 동안 집중해서 초긴장해서 이 수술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포경수술에 관심이 없는 사람도 있겠지만 포경수술 꼭 받긴 받아야겠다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 두 형제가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포경수술 받긴 받아야겠는데 유튜브 영상이나 혹은 주변에서 하는 얘기 보면 포경수술 받고 엄청 고생한다, 이런 얘기만 듣다 보니까 엄두가 안 났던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그런데 이 두 형제는 저에게 초박피 포경수술 받고 아주 행복한 마음으로 지금 집으로 돌아가고 있을 겁니다.